정동원 팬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최근 케이비에스에서 정동원과 그의 동료들이 참석한 특별한 파티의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정동원의 매니저에 따르면 이 파티는 불후의 명곡팀이 주최한 것으로 정동원은 이 프로그램의 공식 멤버는 아니지만 특별 초대를 받았습니다. 파티에는 프로그램 관계자와 아티스트 약 쉰 명이 참석해 모임을 빛냈습니다. 이 파티는 지난 일 년간 프로그램을 위해 노력한 스태프와 멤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였습니다. 스태프들은 파티장을 꽃으로 장식하고 프로그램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특히 정동원과 이찬원, 엠씨 신동엽, 김준현이 함께 찍은 사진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 파티는 스태프들이 몰래 준비한 것으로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파티는 소박하면서도 따뜻한 가족 같은 분위기로 진행되었으며 제작진은 프로그램을 더욱 발전시키겠다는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정동원와의 친밀한 관계를 강조하며 정동원과 이러한 사려 깊은 행동에 감동했다고 전했습니다. 정동원은 파티가 끝난 후 엠씨 신동엽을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정동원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정동원과 관련된 더 많은 소식은 다음 영상에서 공유될 예정입니다.